SPL 홀란드 5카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있다. 아무래도 나중에 패치하면 미패가 생겨서 계속 올라가는 거겠지. 하지만 아무리 봐도 22토츠보다 비싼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. 22토츠가 1500억인데 SPL이 2000억을 한다. 성능을 봐보자. 22토츠가 훨씬 좋은데 왜 도대체 가격이 올라가는지 모르겠다. 현재 상황으로는 이렇다. 대갈미패라 그런가 임팩트가 졸라 세긴 하다. 팀케미를 다 받은 홀란드의 스탯은 요 정도인데 일단 한번 해보자. 자, 일단 드리블이나 몸싸움은 그럭저럭 괜찮다. 중요한 건 슈팅인데. 자, 여기서 왼발 감아차기.
이게 된다고?
자, 완벽한 침투 상황. 혼란스럽다. 누구 잘못인가? 수비 앞에서 페이크 치는 거 지리는데 이제 마무리만.
이게 뭐야?
그냥 넣어주기만 한다면. 아니, 왜 다 안 들어가는 거야? 그렇지, 포든이 없으면 큰일 날 뻔했네. 공 줘봐. 그냥 바로 때려버려. 하하하하, 아다리 나이스. 드리형 홀란 노래 on. 아, 깔끔한 왼발 감아차기.
나라면은 22 TOTS 살 것 같긴 하다.
SPL 리뷰 중인데 프리킥은 당연히 넣어야지.
프리킥은 뭐 사실 그냥 내 실력이었고.
전체적으로 써봤는데 사실 22토츠 홀란드가 더 좋다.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해결이 잘 안 되는 느낌이야. 미패 하나 때문에 500억 차이가 난다. 혼란스럽다. 살 사람은 알아서 살아. 어차피 떨어진다. 구독은 눌러라.